반갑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이미 깨달아 있는 부처라고 합니다. 일체중생은 본각이라 본래 깨달아 있어 중생은 없다는 말입니다. 제 경험으로는 이 선문에 들어오셔서 깨달음을 얻고자 조사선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먼저 이 길을 가신 선각자들의 인도를 받으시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고 봅니다. 빠른 길을 두고 돌아갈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혼자 독학하기가 힘든 것이 이 공부입니다. 꾸준하고 아주 절실한 마음으로 공부하셔야 합니다. 조사선은 언하대오라고 하지만 이야기 듣듯 드라마 보듯 공부에서는 체험이고 계합이고 한서식이고 그런 거 없습니다. 영상을 보고 듣다 보면 깨달아지겠지. 그건 망상입니다. 무슨 영상을 보고 어느 하세월에 언하의 대오를 하시겠습니까? 문득 이 자리를 체험했다고 해서, 깨달았다고 해서, 견성을 했다고 해서 이 공부를 마치는 게 아닙니다. 이제부터 이 공부의 시작일 뿐입니다. 깨달은 후 보임 공부를 선가에서는 보통 30여 년을 해야 한다고 하지만 제 생각은 이 공부는 죽을 때까지 하는 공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지구촌에 태어나서 유일하게 해야 할 공부는 내가 나를 찾는 마음 공부가 아닌가 합니다. 사람 몸 받기 어렵다는데 이 세상에 태어나서 잠깐 머물다 가는 나그네 인생, 내가 누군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고 떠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존재의 근원을 찾는 이 공부보다 더 소중하고 귀중하고 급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본 성품인 불성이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깨달을 수 있는 것이지, 우리의 본 성품인 불성이 없다면 어느 누가 무슨 수로 어떻게 깨닫게 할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도 대신 깨달아 줄 수는 없다고 하셨습니다.
무명의 어리석음으로 살아가는 고해의 삶에서 누가 무슨 수로 고해를 벗어나게 할 수 있겠습니까? 고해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오직 불이의 안목뿐입니다. 깨달음뿐이라는 말씀입니다. 깨달음이란 지금 여기 있는 이대로가 본각이요, 일상이 완전한 깨달음 상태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바로 깨달음이라고 합니다. 색깔도 소리도 냄새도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 모습 없는 내 존재의 본성은 우리 일상에서 한순간도 나를 떠난 적이 없고 행주자와의 함께 공존하며 늘 쓰고 살아가는 그 일상 속에 존재의 본질인 본성이 항상 함께 드러나 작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빛깔도 모양도 소리도 냄새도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 모습 없는 존재의 근원인 이걸 참마음 부처 영원한 생명 진여자성이라고 합니다. 모습 없는 이 존재 자체를 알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알 수 없는 이것을 자꾸 알려고 합니다. 알면 어긋난다고 했습니다. 제가 하는 설명은, 제가 하는 설법은 방편일 뿐 말 따라다니면 전부 망상입니다. 말 너머 당처를 보시라는 말입니다. 사람마다 누구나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단 한순간도 본각인 생명의 근본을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일생을 여래의 생명으로 살아갑니다. 여래의 생명자리는 언어가 끊어지고 생각으로 다가갈 수 없는 자리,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 자리를 방편으로 그냥 이겁니다, 이겁니다 하는 것입니다. 뜰 앞의 잣나무니 마른 똥막대기니 엿이 달다 마상근 차나 한잔 마시게, 이 말 따라다니며 머리 굴리지 마시고 구하고 알려는 생각을 내려놓으면 무슨 말을 해도 바로 지금 여기 일입니다. 여기 이 일이라는 말입니다.
이 일뿐입니다. 한 물건도 따로 없습니다. 이겁니다. 이렇게 보여주고 직지인심으로 가리키고 있지 않습니까? 이 한 마음짜리, 다른 말로 법, 이 한 법이 이렇게 드러나지 않습니까? 오직 이 한 법뿐입니다. 이 한 법이 경전을 보고 독송도 하고 염불 기도도 하고 좌선도 108배도 모든 것이 바로 나의 근본자리에서 작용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의 근본인 각, 깨달음, 부처라고 하는 이것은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드러나는가? 어떻게 드러나는가 하면 색깔로, 모습으로, 소리로, 느낌으로, 맛으로, 생각, 감정으로 드러납니다. 다만 에고에 가려서 존재의 본질인 참나를 알지 못하고 우리의 일생을 살아갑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한 번도 이 몸을 떠난 적이 없는 영원한 생명의 본질이 바로 이겁니다. 이것만이 생명의 실상이요, 진실이요, 있는 그대로의 실제요, 여래의 생명, 바로 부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근본자리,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로 돌아갑니다. 나의 영원한 생명자리는 지금 여기 이 자리뿐입니다. 지금 여기뿐인데 어디 갈 데가 따로 있겠습니까? 저기 하늘나라 어디 청정한 세계, 그거 아닙니다. 망상입니다. 지금 여기 실제하는 것은 오직 이거 하나뿐입니다. 모든 부처님의 영원한 생명자리 지금 여기 이렇게 드러나지 않습니까? 법계에 충만한 것은 오직 영원한 생명의 일불승뿐입니다.
만법 귀래 나 우뚝쓰리 홀로 존귀한 천상천하 유아 독존의 나만이 영원한 생명이요 진리요 부처요 절대요 도입니다. 영원한 생명의 근본자리, 지금 여기 이 자리, 이 자리뿐입니다. 이 세상에 나오기 전 우리는 하늘과 땅이 나누어지기 전 본래 면목자리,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로 돌아갑니다. 왜 그러느냐면 영원한 생명의 근본자리는 시공간이 무너지고 과거, 현재, 미래가 끊어진 그게 어디인가? 그게 지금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 말고는 없습니다. 영원한 지금 여기뿐이라면 우리가 죽으면 어디로 돌아가겠습니까? 돌아갈 때가 영원한 지금 여기뿐이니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로 돌아가지 않겠습니까? 영원한 생명의 근본은 있는 그대로의 실제는 한 법, 하나의 법, 여기저기 어디 따로 있겠습니까? 한 법인데 이 법 저 법이 따로 있겠느냐는 말입니다. 여기서 저기로, 이 언덕에서 저 언덕으로 가는 것은 둘이 아닌 이것과 저것이 본래 없는 불이법, 불이법에 어긋나기 때문입니다. 문자에 끄달리고 말 따라가 속지 마시고 법을 설하는 설법은 다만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일 뿐이니 있는 그대로의 실제인 달을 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